저도 환영검사 영상 봤을 때는 그 대시기가 되게 좋아 보여서 좋아 보였는데 1대1 쟁 특화 같아요. 환영검사가 돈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저는 근데 내가 길드를 만들잖아. 그래서 좀 집행관들을 좀 빵빵한 사람들이 있으면 나는 향사수 하고 싶거든? 근데 이게 또 집행관들 다들 또 어느 정도 과금러들이 해줘야 되는데 향사수 스킬 또 집행관 과금하다 향사수한테 줬다 씨 또 개발리는 거 아니냐? 저는 향사수 아니면 집행관 둘 중에 하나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고민을 해볼 거고, 무과금은 다 향사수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주문각인사라. 근데 어느 정도 소과금 이상급들이 집행관을 해줘서 좀 버텨주고 버프를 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집행관 스킬이 너무 좋아요. 구성이. 향사수 스킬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뭐 게임이 나오면 또 스킬 트리라던가 이런 거 제가 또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뭐 스킬 이렇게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프라시아 전기 스킬이 공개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스킬을 같이 보러 왔고, 좀 이제 무과금 클래스들이나 과금러들이 어떤 클래스를 하면 좋은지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스킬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집행관인데, 이 집행관 클래스가 심판, 수호, 헌신 이렇게 세 개로 나눠 있거든요. 네, 제가 앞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심판관 클래스는 길드의 20% 이상은 존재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공성 전투를 할 때 다리를 막을 때 한 6, 7명 들어가는 게 보였고, 그 다음에 주둔지 점령할 때 보시면 뭐 한 10명 정도, 공성 병기 사이에 한 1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할 때도 집행관이 굉장히 중요한 클래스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거의 메인급으로 좀 약간 몸빵 해주는 애들이죠. 요 캐릭터들이 몸빵을 해주고 원거리 딜러들이 좀 딜을 넣는 그런 형태가 될 텐데, 솔풀에서는 사냥이 빨릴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스킬 한번 살펴볼게요. 대표 스킬이 신성한 강타가 나왔습니다. 대상을 방패로 강타하여 피해를 준다. 사슬 속박, 사슬을 던져 대상을 묶고 주기적으로 피해를 입힌다. 그 다음에 이동 속도가 느려진다. 일정 거리를 벗어나면 종료된다. 이 사슬 속박이 약간 땡기기 같은 것 같거든요. 대상을 묶어서 못 움직이게 하는 거죠. 속박이니까 못 움직이게 하는 스킬이고 쟁용 스킬이 될 것 같습니다. 방패 돌진은 돌진하여 대상에게 피해를 준다. 신의 방패, 공격과 대상의 이동 속도를 막아냅니다. 이동 속도를 막아낸다는 건 뭔 소리냐 이거? 잘못 쓴 거냐?
방벽을 전개하여 전방의 공격과 대상의 이동을 막아낸다. 이게 방패 같구나. 이걸로 이게 막는 거구나. 신의 방패가. 그 다음에 신의 철퇴. 스턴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제 쟁할 때 중요한 거는 스턴이 있냐 없냐, 스턴 캐릭터가 있냐 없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스턴이 지금 캐릭터 두 개 있는 것 같은데 신의 철퇴는 스턴 스킬이네요. 그 다음에 징벌은 막기가 증가한다. 그 다음에 회피, 막기, 반격 피해를 준다. 우리 히트2를 해보셨겠지만 이 막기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회피. 회피가 과금 요소인데 일정량의 명중이 되지 않으면 박히지 않는 형상, 용놀이를 만들 수 있는 중요한 그런 스탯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히트에서도 지금 용놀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걸 잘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돈을 쓰면 충분히 메리트 값은 할 것 같은 캐릭터긴 한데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게 문제죠. 그 다음에 시련의 외침, 도발 스킬. 전에 제가 도발 같다라고 봤는데 일단 원조 RPG처럼 이제 도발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발이 없는 탱커들도 많은데 여기서는 도발을 가지고 있으니까 전형적인 탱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발당한 대상은 이동속도, 공격 능력이 감소한다. 약간 헤이트 같은 스킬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나쁜 스킬은 아니거든요. 이거 쟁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킬 되게 좋거든요. 모든 스킬은 레벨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라고 나왔죠. 다양한 스킬 트리를 구성하여 박진감 넘치는 전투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다. 아키룬도 나왔습니다. 아키룬은 이제 스킬에다 박는 거예요. 박는 건데 이 아키룬을 방패 돌진에다가 일반, 고급, 영웅이 나눠져 있고 고급은 위력 증가. 그러니까 옵션이 더 붙는 거죠. 영웅은 광역 피해랑 이동속도 감소. 그러니까 스킬을 강화하는 거다. 아키룬을 박아서 스킬을 강화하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이 아키룬이 중요할 것 같고, 아키룬의 획득처는 뭐 여러 군데가 있지만 몬스터 드랍도 됩니다. 그 다음에 customizing 성장 스킬 예시. 사슬 속박에서 고급으로 넘어가서 위력을 증가하고 영웅에서 두 가지로 갈릴 수가 있다. 사슬 속박 영웅 1은 스킬의 위력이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적용 대상이 3명이다. 그 다음에 속박에다 기절까지 있는데 이거 쟁용 스킬로 되게 좋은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웅 2는 위력이 증가하며 사슬 해제 시 대상을 기절시킨다. 속박을 한 다음에 해제가 되면 기절을 시키는 거니까 쟁용 스킬로는 완전히 좋아 보입니다. PVP 상계는 타켓 해제, 약간 헤이트 같은 느낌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부류도 이제 나눌 수도 있다. 영웅 스킬이 한 가지 테크만 타는 것이 아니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캐릭터별로 나왔는데 지금 첫 번째 수호는 약간 방어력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제 막는 스킬이고, 방패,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셨던 방패 드는 그런 캐릭터가 수호인 것 같고, 다음 심판입니다. 심판의 스킬들도 나왔어요. 그래서 캐릭터를 3개 정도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둔기를 사용한다. 강력한 공격력을 지향한다. 다양한 행동 불가 스킬을 가지고 있다. 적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것이 주요 특징이다 라고 나왔죠. 신의 형별, 무기를 강하게 휘둘러 피해를 준다. 맹렬한 돌격, 돌격하여 피해를 준다. 죄의 균열, 지진을 일으켜 전병 대상에게 피해를 준다. 넉백, 넘어짐 효과가 있는데 넉백 스킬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징벌의 도약, 도약하여 피해를 주고 밀어낸다. 집행선언, 대상을 공격하여 피해를 주고 기절시킨다. 다른 클래스에도 기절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참회도끼, 지속 피해를 주고 도끼를 소환하여 지속 피해를 주고 신성속성 피해 저항이 감소한다. 믿음의 궤적, 무기를 한 바퀴 크게 휘둘러 주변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피해를 입힌 대상은 이동속도 감소가 된다. 그 다음에 아키룬 같은 경우도 지금 보라색은 전설인 것 같거든요. 희귀, 빨간색이 영웅이고 지금 보라색은 전설인데 보시면 고급에서 위력이 증가되고 희귀에서 광역 피해가 생기고 전설에서 광역 피해 플러스 속박 해제랑 기절 효과까지. 기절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키룬 쪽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뭐 파란색도 이렇게 나눌 수 있다. 희귀 1과 희귀 2로 나눌 수 있고 8명에게 피해를 준다. 광역이네요. 이동속도 감소. 8명에게 피해를 주지만 자신의 HP도 회복을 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죠. 헌신이라는 세 번째 클래스는 아군을 독려하고 버프형이라고 보시면 되죠. 오라들을 보유하고 있다. 버프 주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 파티원들에게. 대표 스킬, 빛의 창을 던져 피해를 입힌다. 무기를 강하게 찔러 광역 피해를 준다. 낙인을 찍고 방어 능력을 약화시킨다. 약화는 방어력과 피해 감소 저항 효과가 있다. 그 다음에 진군의 신호, 오라 효과를 준다. 이거 영상에서도 나왔었죠. 오라 영역 밖에서도 효과가 유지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라를 받으면 밖에서도 그냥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격형 오라, 공격력 상승시키죠. 회복 오라, HP 회복. 야, 이거 회복 스킬까지 있는데 이거 집행감 좋아 보이는데. 가속의 오라, 스킬 쿨 타임 가속을 증가시킨다. 궁기에 뭐 HP를 회복시킨다. 파티원, 광역heal도 있거든요, 지금.
토트 1, 광역힐 따로 가지고 있어요. 예. 연스턴도 가능하죠. 예. 집행관 스킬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여기도 영웅과 전설로 갈 수 있고, 영웅에서 오라 효과 강화되면서 이동속도, 전설에서 공격속도 증가까지. 좋아 보인다, 야. 커스터마이징에서 또 바꿀 수 있다. 광역피해 HP 회복이나 광역피해 지속피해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아키룬이 굉장히 중요한 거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스탠스로 지금 나눌 수가 있는데 거의 만능캐처럼 보이는데 지금 뭐 다른 것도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심판과 수호와 헌신으로 나눈다. 느낌, 첫 스킬만 봤을 때는 만능캐 느낌이 난다. 두 번째 볼게. 환영검사, 주문각인사, 향사수. 아마 향사수랑 주문각인사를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할 거예요. 네, 환영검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환영검사 하고 싶었는데 집행관 해야 되지 않을까. 자, 환영검과 장검과 황영방패, 검방, 쌍검, 장검 이렇게 세 가지 스탠스를 취할 수 있고요. 급습하여 빠르게 제압하는 것이 특화된 캐릭터다. 장검은 다양한 이동 스킬, 대시 스킬들이 있더라고. 기습 공격에 능하고 대상에게 치명적인 피해, 치명타를 좀 입히는 스킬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신속한 일격, 대상에게 빠르게 피해를 준다. 환영쇄도, 야, 은신이 있네. 여기 약간 단검에 들어가 있는 은신이 있습니다. 1대1 PK에는 이런 은신 있는 캐릭터가 장난질 치기 좋죠. 은신이 있습니다. 배후의 일격, 뒤로 빠르게 이동해서 피해를 준다. 단검에 기본적으로 있는 스킬이죠. 암기투첩, 수명 상태. 피격 시 해제되고 행동 불가 상태가 된다. 때리면 행동 불가 상태가 된다. 암기투첩. 다 좋아 보이는데 스킬이. 그 다음에 죽음의 표식, 대상에게 죽음의 표식을 한다. 방어력을 감소시킨다. 환영결함, 명중을 감소시킨다. 그래서 지금 스킬 성장 아키룬을 보면 위력 증가해서 조건부 추가 피해가 있고요. 거기 다음에 사용 횟수 증가, 희귀에서 영웅에서 연속으로 2번 사용한다. 영웅은 연속으로 3번 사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커스터마이징이 고급에서 버프 효과, 그 다음에 희귀에서 은신 효과도 추가가 되네. 지금 아키룬을 박아서 은신 효과도 추가를 시킬 수가 있네. 그 다음에 이동하면서 은신을 한다. 치명타 확률 증가한다. 공격 능가 증가한다. 보조 능력 증가한다. HP 회복시킨다. 뭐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전설은 은신 해제 시 공격 능력 증가된다. 약간 딱 단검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환영검은 쌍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쌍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십자배기 대상에게 피해를 준다. 환영 돌진, 빠르게 접근해. 대시 기술이거든요. 이 대시 기술이 참 좋아 보이더라고, 난 개인적으로. 환영검 투척, 검을 던지는 거, 최후의 일격, 열광을 모두 소모해 추가 피해를 준다. 열광은 중첩되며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는 버프다 라고 나와 있고, 열광 효과를 획득한다. 공격 속도가 좀 빠른 캐릭터 같은데, 그 다음에 공격 명중 시에 확률적으로 추가 공격 들어간다. 아키룬 쪽에서 속박 효과 들어가는 거 보이고요. 그다음에 방어 능력 감소시키는 거 보입니다. 약간 딜특하고 1대1 쟁에 굉장히 강할 거라고 보여져. 근데 다대다 쟁에는 또 모르거든. 그 다음에 여기는 치명피해, 치명 확률, 스킬 명중을 증가시킨다. 최대 20충첩까지 된다고 하니까 데미지가 굉장히 잘 나오겠네 이거. 그다음 환영방패는 건방이라고 보시면 되지. 보호막으로 적의 공격을 막고 아군의 피해를 나눠받을 수 있다. 수비와 공격을 모두 수행할 수 있다. 가로배기, 대상에게 피해, 돌진하여 피해, 대시 기술, 그 다음에 방패를 던진다. 건틀렛이 충전이 된다. 충전 스킬들이 충전이 되면은 기본 공격으로 충전되고 스킬 효과를 강화시킨다. 엉킨 방출, 건틀렛을 모두 소모하면서 건틀렛 수에 비례하는 피해를 준다. 기본 공격을 하면 게이지가 쌓이고, 구슬처럼 게이지가 쌓이고, 한 번에 그 게이지만큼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이네요. 보호막이 있고요. 피해 흡수 보호막이 있다. 희생의 방패, 피해 일부가 자신에게 전이된다. 대신 맞아주는 거네. 그치? 건방이. 그다음 위력 증가, 대상 증가, 약화 효과 추가, 영웅 쪽이. 그 다음에 보호막 파괴 시 재사용 시간 감소, 피해 저항, 마법 회피, 스킬 회피, 그 다음에 이동속도 증가, 치명타 확률 올리는, 재사용 시간 감소하는, 이렇게 나눠지는 아키룬이 있다. 근데 이 친구가 난 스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환영검사는 그냥 딜러입니다. 딜러. 딜러인데 스턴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은 스턴 쪽에는 환영검사가 솔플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뭐 좀 다대다 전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캐릭터들이 또 엄청나게 강해서 그러지 않으면 좀 의미가 원거리들한테 퇴색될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턴이 없다, 환영검사가 지금. 그러면은 거의 근접들은 집행관 가야 되는 게 맞거든 이거. 그리고 캐릭터별로 스탠스가 어느 캐릭터를 해도 상관없다라는 정도의 느낌이 나는 개인적으로 들거든. 전부 스킬 구성들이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할 주문각인사와 이쪽 스킬이 중요하지. 여러분들이 충전이랑 원소랑 기류로 나눠지고, 주문각인사는 원소의 힘을 사용한 공격 스킬과 아군을 치유하는 힘을 드린다. 근데 이 치유하는 스킬들이 자동으로 써져서 사냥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면 또 많이들 할 수도 있고, 근데 스탠스가 3개이기 때문에 그 불필요한 부분들을 많이 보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보이네요. 어느 클래스를 선택을 하더라도. 원소 쪽에 보면 화염창으로 바뀐다. 불원소 각인이 활성화되면 화염창이고 얼음원소 각인이 활성화되면 얼음창, 두 개로 나눠지는 거죠. 주문 강타, 목표 대상에게 피해를 준다. 유성낙하, 메테오 같은 거죠. 파편을 떨어뜨리고 화상을 입힌다. 그 다음에 눈보라, 동상에 걸리게 한다. 불의 원소 각인, 적에게 화상을 입히고 화염창으로 바뀐다. 주문 각인창은 화염창으로 바뀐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게 화염창으로 바뀌네요. 스탠스가 좀 바뀌는 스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얼음 원소 각인, 동상 효과를 입히고 얼음창으로 바뀐다. 이 창의 스킬 주문 각인창이 얼음과 불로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광역 스킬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딜러 느낌이 좀 있어요. 위력 증가, 범위 증가. 범위 증가라고 하는 거 보니까 광역 스킬이 맞는 것 같습니다. 대상 증가, 횟수 증가. 여기서도 양쪽으로 나눌 수도 있다. 화상 추가를 할 건지 동상 추가를 할 건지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네요. 8명까지 지금 들어가는 거 보니까 광역 딜러입니다. 요런 광역 딜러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서 방패가 막아주면 떼쟁할 때 좀 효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탠스 같습니다. 광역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충전입니다. 지팡이로 변형시켜 아군을 지킨다. 아군을 치유하고 회복하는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아까 내가 집행관이 20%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이 주문각인사도 한 20% 정도는 있어야 돼. 있어야 되는 그런 클래스고, 제압하는 번개 연속 피해를 준다. 집중 치유. 아군 한 명을 지속적으로 치유를 한다. 치유하는 동안 다른 행동이 불가능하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지면 치유가 중단된다. 독점에서 한 명한테 힐 밀어주는 스킬이 있네요. 고향의 영역, 아군 내 영역 내 아군에게 HP가 증가하고 주기적으로 HP가 토트, 그러니까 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 구원의 빛, 대상의 HP를 빠르게 치유, 그냥 치유 특하네요. 그냥 치유 특합니다. 전류 방출, 공격 스킬들이 많이 없어요. 번개 구체를 소형하고 적에게 번개 주기로 공격을 한다. 아군에게 해로운 효과를 해제시킨다. 정화가 있습니다. 해제시키는 거. 이게 충전 스탠스로 가면 그냥 힐 집중 캐릭터가 돼버리네요. 예.
그냥 요거를 써서 사냥을 하기에는 데미지가 좀 안 나올 수도 있다, 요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치유량 증가, 유지거리 증가, HP 물약 회복. 그 다음에 5연속 피해, 횟수 증가, 위력 증가, MP 회복까지 들어가는 그런 스킬 트리를 낼 수가 있고요. 기류는 특화 장비인 텔라를 바람을 두른 오브로 변형시켜 적의 다양한 약화 효과를 또 부여를 한다. 얘가 메인 딜러고, 메인 딜로 할 거면은 지금 원소 스탠스로 갔다가 힐을 할 거면 충전 스탠스로 가야 되고, 이 충전 스탠스의 집중 치유는 힐할 때 다른 걸 못하는 그런 스킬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약화 효과를 주는 기류, 지속적으로 피해를 주는 영역을 생성한다. 바람의 장벽이 생기고 장벽 안에 있으면 주기적으로 피해를 입힌다. 돌풍 회오리, 태풍의 눈 중심에서 돌풍 회오리가 발생을 한다. 주변에게 적에게 피해를 준다. 쏘소리 바람, 휩쓰는 바람으로 전방 적에게 피해를 준다. 기아 폭발, 기아 폭발로 피해를 준다. 스킬 방어력이 감소하고 회복에 방해를 받는다. 그 다음에 용오름에 가둬버리고 갇힌 적은 전투에서 제외된다 라고 해서 약간 방해하는, 옆에서 방해하는 스탠스고, 뭐 컨트롤 좋으신 분들이 하면은 뭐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스킬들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위력 증가, 밀려남, 재사용 시간 감소, 이동속도 감소, 피해량 증가, 이동속도 증가, 피해량 증가, 바람 장벽. 그러니까 약간 방해하는 그런 스탠스네. 그래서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나는 힐을 하면서 자동사냥을 돌릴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이네. 괜찮아 보여요. 그 다음에 향사수 한번 볼까요? 또 요 캐릭터가 아마 무과금 1픽이 될 것 같긴 한데, 장궁, 단궁, 대석궁 있습니다. 단궁은 빠른 공격 속도와 날렵한 움직임, 거리를 조절해가면서 원거리 적을 공격한다. 고속연사, 그 다음에 황연의 덫, 발 묶는 거, 궁수들 다 가지고 있죠. 쟁스킬입니다. 회피 공격, 뒤로 물러나면서 때리는 거, 이것도 약간 쟁스킬 비슷하죠. 추적사냥, 이동 속도를 느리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매의 눈, 추가 타격 발동, 그 다음에 암흑향연, 실명, 확률적으로 실명은 명중률이 감소시키는 거, 명중률 감소. 그러면은 실명이 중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궁수가 많으면 명중을 좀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아키룬 쪽 보면은 위력 증가, 재사용 시간 감소, 기절. 야, 스턴 있다. 회피 공격에 스턴 있네. 지금 궁수 스턴 가지고 있어요. 뒤로 빠지면서 쏘는 스킬에. 그 다음에 기절이랑 넘어짐도 같이 있습니다. 또 원거리 궁수에 턴 있으면 이러면 궁수가 좋아지거든. 그리고 턴이 희귀 아키룬에 들어가. 희귀 아키룬 정도는 어느 정도 얻을 수 있어. 영웅이 아니라서. 그치? 그 다음에 덫에는 덫을 최대 2회 발 수 있다. 속박시간 증가, 이동속도 감소. 전설에는 덧번이 증가, 속박시간 증가, 연속 2회 사냥, 위력 증가. 야, 궁수에 턴이 있다. 장궁. 공격 속도는 느릴 수 있지만 강력한 한방을 가지고 있다. 클래스 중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 빛을 발휘할 수 있다. 대치 상황에서 방패 맞는 거에서 관통하는 화살, 회오리 화살 발사, 회심의 일격 강한 피해, 침묵의 화살. 잠깐만. 시발, 이거 궁수가 좋은 스킬 또 다 가지고 있네. 궁수가 이제 침묵 있네요. 침묵 있고 스턴 있고 발목 잡는 거 있으면 이것도 궁수가 좋은데? 저격자세. 저격자세에선 사거리가 늘어난다. 매서운 사냥, 대상의 HP가 낮을 때 추가 타격을 발생한다. 스탠스를 바꾸면서 다리를 묶고 스턴을 걸고 침묵까지 걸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지금. 아키룬 보면 사거리 증가, 공격속도 증가, 회심의 일격에서 막기 관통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막기 관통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율 증가. 전설은 뭐 우리가 못 배우니까 영웅까지만 보면 되거든. 막기 관통 증가, 차징 단계 증가. 궁수 좋아 보인다. 대석궁, 얽힘 석궁과 특유의 광역 공격. 아, 이건 광역이구나. 연발 사격, 화살을 연속으로 쏜다. 암흑 석궁 설치, 보조물 설치하는 거죠. 자동으로 공격하는 임의의 대상 소환하는 거죠. 향연 방사, 약화 효과가 중첩이 된다. 약화는 스킬 회피랑 막기 확률을 감소시킨다. 야, 이 궁수 비율 많아야 되겠네. 얽힌 과부하, 주변에 피해를 입힌다. 강력한 얽힘 석궁, 공격력 증가에 등급에 따라 아군의 공격력도 또 증가시키네. 야, 방어력 증가시키고 아군의 방어력도 증가시키고 유탄을 쏴서 광역 피해를 입히고.
앵제닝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야, 궁수한테 또 은신 효과 불가하는 것도 있네. 수명과 당기기 내성을 높여주고 은신을 불가하게 하네. 그러면은 이거는 카운터네. 은신 캐릭터 카운터네. 아키룬 볼게요. 타수 증가. 약화효과 중첩되는 거, 향연방사에서 대상수 증가, 타격 증가, 뭐 이렇게 스킬을 대충 봤는데 이거는 뭐 어느 스탠스를 해도 나쁘지 않아 보여. 근데 제일 많이 안 할 것 같은 게 개인적으로 환영검사를 제일 안 할 것 같아. 집행관은 턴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턴 캐릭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집행관은 지금 스킬이 거의 만능처럼 보이기 때문에 집행관이 근접 캐릭터 중에 가장 많이 할 것 같고, 환영검사가 약간 솔플러들 아니고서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고, 환영검사가 돈을 존나게 많이 써서 치고 나가는 거 아니면 애매할 것 같거든? 근데 향사수가 진짜 좋아 보여. 지금 무과금 one pick은 향사수가 되지 않을까? 스킬 구성이 뭐 다 있어. 속박, 침묵, 스턴, 거기다가 버프, 공증 버프, 방증 버프. 지금 무과금 1순위 향사수다. 그 다음에 좀 돈을 많이 안 쓰고 하실 분들은 뭐 힐러 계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문각인사다. 뭐 1순위는 그냥 향사수 아니면 주문각인사야. 그렇지? 향사수 아니면 주문각인사고, 2순위는 집행관이네. 3순위 환영검사. 이거는 무과금이고, 과금러들은 솔직히 뭘 해도 상관없거든? 저도 환영검사 영상 봤을 때는 그 대시기가 되게 좋아 보여서 좋아 보였는데 1대1 지금 특화 같아요. 환영검사가. 돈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저는 근데 내가 길드를 만들잖아. 그래서 좀 집행관들을 좀 빵빵한 사람들이 있으면 나는 향사수 하고 싶거든? 근데 이게 또 집행관들 다들 또 어느 정도 과금러들이 해줘야 되는데 향사수 스킬 또 집행관 과금하다 향사수한테 줬다 씨 또 개발리는 거 아니냐? 저는 향사수 아니면 집행관 둘 중에 하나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고민을 해볼 거고, 무과금은 다 향사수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주문각인사랑. 네, 어느 정도 소과금 이상급들이 집행관을 해줘서 좀 버텨주고 버프를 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집행관 스킬이 너무 좋아요. 구성이. 향사수 스킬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뭐 게임이 나오면 또 스킬 트리라던가 이런 거 제가 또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뭐 스킬 이렇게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